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바로 하이브리드 자동차로 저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하이브리드 자동차 크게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혼다의 하이브리드, 그리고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이렇게가 떠오르실 텐데요. 이렇듯 일본 자동차가 하이브리드 자동차계에서는 굉장히 완성도가 높고 전 세계적으로도 칭찬을 받을 만큼 아주 잘 만들기로 유명한 자동차인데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바로 그 일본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도 아주 유명한 자동차입니다. 바로 한번 도, 보여드리면요, 바로 도요타사의 캠리 하이브리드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는요, 이천오백 씨씨의 휘발유 엔진을 갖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상당히 저평가된 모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이브리드 연비라고 하면요, 대충 뭐 이십 킬로미터 좀 넘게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요 녀석 지금 유튜브 검색 한번 해보시면요, 삼십 킬로미터는 충분히 찍힐 정도로 아주 연비 좋은 녀석이라고 제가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는 자동차고요. 미국 시장에서는요, 세단에서 판매율 일 위나 찍힐 만큼 완성도가 아주 높고 잔고장도 정말 덜한 자동차로 저 세모 김 팀장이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모델 제원 옆에 간단하게 한번 띄워드리고요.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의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자동차입니다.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잔, 자랑하고 있는 자동차고요. 일본차 특유의 미세 누유, 미세 누수, 원동기라든지 미션 쪽 누유 불량 하나 없는 컨디션까지도 너무나도 좋은 차를 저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드렸는데요. 아래 성능지 확인해 보시는 것처럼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지만 교환 부위가 하나도 없는 판금만 들어가 있는 자동차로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사실 지금 엔카에서도 광고가 나가고 있는데요. 진짜 수출업자들한테 연락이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수출업자한테 먼저 넘기기보다는 꼭 필요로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먼저 판매해드리고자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판매 금액 이천육백오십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 자동차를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작에 비해 상당히 날렵해진 페이스리프트가 적용이 된 오늘의 자동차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 자동차는요, 일단 가장 큰 페이스리프트 부분이라고 하면요, 이 전면 디자인이 완전 싹 달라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빵빵해진 아래 범퍼를 보세요.
굉장히 웅장하지 않나요? 이게 또 흰색 차라서 조금 더 커 보이는 부각 효과까지도 들어가 있는 자동차고요. 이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도요타 엠블럼도 파란색으로 은은하게 도는 게 굉장히 예쁜 자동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전면 그릴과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일체형으로 연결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헤드라이트도 전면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현성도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인 것 같아요. 이 캠리만의 장점이 또 하나가 있는데요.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하면은 옛날 모델들 같은 경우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비좁았잖아요. 하지만 오늘 준비한 자동차 한번 보세요. 트렁크 공간이 이 세그먼트만큼이나 굉장히 넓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단점 중에 단점인 이 트렁크 공간에 있는 배터리를요, 바로 이 도요타사는 이 열 바닥 쪽으로 깔아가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나 넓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항상 물어보는 게 배터리 보증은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들 많으실 텐데요. 도요타사 자체 보증으로 십 년 무제한 키로까지 무상수리가 들어가니까요. 요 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내 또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화려해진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라인이라든지 굴곡 자체, 레이아웃 자체가 너무나도 세련되게 잘 빠졌기 때문에 전작에 비해 확실히 많이 판매되고 있는 이유를 저도 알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시트 엠보싱도 너무나도 푹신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전면 디스플레이에도 요게 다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핸드폰만큼의 사용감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용하시기 너무나도 좋을 것 같다. 네, 배터리 전량량도 한번 확인 가능하시고요. 정품 내비게이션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화질 자체가 굉장히 저, 선명한 후방 카메라 보실 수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함께 아래쪽으로도 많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삼 단계 조절 열선 시트, 전자 파킹, auto hold, 이브이 모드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도 함께 나열이 되어 있고요. 이 핸들 쪽도 많은 옵션이 있는데요. 일단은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함께 핸즈프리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러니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된 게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 일 열 시트를 B필러에 딱 맞춰 놓은 상태인데 무릎 공간이 거의 두 뼘 정도 나옵니다. 진짜로 넓기 때문에 등치만 큰 게 아닌 모든 게 큰 미국인들도 굉장히 패밀리카 세단으로 이 차량을 선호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열 공간은 굉장히 넓다. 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열에도, 이 열에도 유에스비 단자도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아쉽게도 이 열 열선 시트는 빠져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준비한 중고차 연비 삼십 킬로미터의 일본을 대표하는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바로 도요타의 캠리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저와 같이 알아보셨는데요. 이천육백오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연비 삼십 킬로미터까지 느낄 수 있는 아주 좋은 녀석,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